둘, 셋. 안녕하세요, 에스트잇입니다. 바이오젠 대표님 창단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멤버들도 각자 전부 다 피부 관리 너무너무 잘 하고 있으니까 선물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제품 너무 좋아요. 너무 축하합니다. 저희
자, 원바이오젠 어, 일 공장에 아, 도착했습니다. 잠깐 올라가 봐도 돼요?
함께 본사에 와 계십니다. 그래서 오신 김에 저희 주식회사 원바이오젠의 홍보 영상을 앞서서 함께 보셨습니다. 이제 식전 공연을 함께 할 텐데요. 밖에 계신 모든 분 원바이오젠 길 입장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뒤에 뒤에.
네, 주식회사 원바이오젠 김원일 대표님께 길을 건넸습니다. 대표님 힘차게 흔들어 주십시오. 네, 계속해서 칠곡군 자전거연맹 김태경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연아 그리고 두 바퀴로 써니의 유튜버 전기선님 참석하셨습니다. 오늘은 예쁘게 차려입고 오셨어요. 감사합니다. 연일스포츠 연재성님 참석하셨습니다. 어, 영주중학교 사이클부 김일어나서 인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분들도 응원하신 분들이 계시죠. 원바이오젠 서포터즈 여러분 가셨습니다. 모두 일어나서 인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기념 촬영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휠러코리아의 최고 사양을 전달하겠습니다. 네. 자, 그런데요. 여러분 있는지 어, 마이크를 좀 건네드리겠습니다. 설명을 좀 해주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아텍스 자전거 산하 파워 무브먼트 휠러의 휠러코리아 총괄 기획실장을 담당하고 있는 조기홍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이번에 협약하면서 저희가 후원을 진행하게 된 제품은 어, 휠러 코리아에서 이제 엠오유 개발 과정 오 년을 거쳐서 이 년 전에 출시한 호크라는 제품입니다. 호크라는 제품의 이십육 년형 가장 신제품 스펙이고요. 어, 시마노 구동계 신형 엑스티알티 아이 투 풀셋과 이제 휠러에서 추구하는 좀 더 다이나믹한, 다이나믹한 엑스씨 성능을 위해서 어, 직접 선별해서 고른 디티 스위스의 에프 이삼이 서스펜션, 그리고 그 외에 제반적인 부품은 저희 휠러가 자랑하는 쓰리디 카본 성형 기술에 시뮬레이션까지 다 완벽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는, 실제로는 이 년 전에 출시한 모델 name이지만 이십육 년에 들어와서 이제 완성이 됐다고 볼 수 있는 전체 무게 슈발베 레이싱 랄프 기준으로 M 사이즈 베이스, 그다음에 지금 화-, 어, 실물로 보시는 스펙 사양 그대로 해서 팔 점 사.
만 원과 일 인당 사십만 원 상당의 원바이오젠 제품 육백만 원을 합해서 총 천백만 원을 후원하게 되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앞을 보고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임명패 이주헌, 이하 소중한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임명패 김준, 임명패 박미희, 이하 소중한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반짝반짝 빛나고 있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뜻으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일월 이십사일 주식회사 원바이오젠 대표이사 김원일, 고맙습니다. 네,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우리는 하나! 같이 해주십시오. 비전이 보이고 있습니다. 팀 원바이오젠 이렇게 창단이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앉아서 촬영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자, 팀 원바이오젠! 우리는!